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부산 지역 중학교에서 운영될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에 대해 안내해드릴 아나운서 정은혜입니다. 내년부터 부산의 중학교에서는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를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선택해 운영할 것이라는 소식 들으셨을 텐데요. 이와 관련해서 예비 중일 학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실 사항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부터 내년에 시행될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에 대해서 차근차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사십사 조 제삼 항, 제사십팔 조의 이 항에 의거하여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자유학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유학기는 무엇일까요? 자유학기는 일반 학기와는 달리 일제식 지필평가를 치르지 않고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기르기 위해 학생 참여형 수업과 과정중심 평가를 실시하고 이와 더불어 다양한 자유학기 활동을 편성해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자유학기를 한 개 학기로 운영하는 것을 자유학기제, 두 개 학기, 즉 일 년 동안 자유학기를 실시하는 것을 자유학년제라고 합니다. 올해까지는 부산의 모든 중학교에서 자유학년제를 실시했는데요. 내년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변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학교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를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선택해 운영하는 겁니다. 이것은 앞으로 적용 예정인 개정 교육과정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자유학기를 한 개 학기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부산시 교육청에서는 새로운 개정 교육과정 적용을 앞두고 새로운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또 자유학기제 운영이 내실 있게 안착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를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선택해 운영합니다. 여기 이천이십삼 학년도 운영 계획표를 보시면 부산 내 전체 중학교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삼십팔 교는 일 학년 일 학기 자유학기제를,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십삼 교가 일 학년 자유학년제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가 학교에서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 자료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에서는 교과별 수업과 평가가 일반 학기와는 다른데요. 학생들의 참여와 활동을 강화한 수업을 실시하고 일제식 지필평가를 치르지 않는 대신 학생들의 수업 시간 활동 등을 살펴보고 선생님들께서 피드백을 해주시는 과정 중심 평가가 실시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일제식 지필평가를 치르지 않기 때문에 교과 성취도, 즉 교과 성적은 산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기록부 성취도란에는 A, B, C 등과 같은 성취도를 대신해서 패스를 의미하는 P가 입력됩니다. 그리고 성취도가 산출되지 않는 대신 학생들의 수업시간 활동 상황이 학교 생활기록부에 문장으로 기재되기 때문에 자유학기제에서 실시되는 교과 수업 시간에 우리 아이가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학기의 핵심인 자유학기 활동은 네 가지의 영역으로 운영되는데요. 네 가지 영역별로 구체적인 내용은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자유학기 활동을 자유학기제에서는 백칠십 시간, 자유학년제에서는 이백이십일 시간을 실시하는데요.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를 시행하는 학교의 시간표를 살펴볼까요? 자유학기제의 경우 자유학기 활동은 일 학기에 백칠십 시간 내외로 운영되기 때문에 주당 열 시간 내외로 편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유학년제의 경우 학교의 실정에 따라서 이백이십일 시간을 일 학기와 이 학기에 고루 운영되도록 편성하고 있습니다. 자유학기 활동 영역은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주제 선택 활동 영역, 동아리 활동 영역, 예술체육 활동 영역, 진로 탐색 활동 영역으로 구분하여 운영됩니다. 먼저 주제 선택 활동은 교과 내용과 연계한 심화 주제를 탐구할 수 있도록 학생의 흥미, 관심사를 반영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운영됩니다. 이어서 예술체육 활동은 자신의 끼를 발견하고 소질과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예술체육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요. 동아리 활동 영역은 공통된 취미나 관심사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동아리를 조직해 운영하고 활동하도록 프로그램을 마련해 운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로 탐색 활동 영역은 학생이 적성과 소질을 탐색해 스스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고 자신의 진로를 찾아갈 수 있도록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사전에 학생들의 희망을 조사하고 그 결과를 반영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가급적 학생들이 체험하기를 원하는 프로그램을 개설 운영하기 위해서 학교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유학기제 및 자유학년제를 학교에서 내실 있게 운영하기 위해서 부산시 교육청에서는 어떤 지원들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중학교 입학을 앞둔 학생들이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를 이해하고 중학교에 진학할 수 있도록 초등학교 육 학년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자유학기제 맛보기 책자를 제작해 보급합니다. 책자에는 중학교 생활과 자유학기제 및 자유학년제에 대해 안내되어 있는데요. 학생들이 상급 학교로 진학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의 다양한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요. 자유학기제 교재를 제작해 보급하기도 하고 지역사회 전문기관이나 지역대학과 연계해 자유학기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희망하는 학교에서는 프로그램이 운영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입학하는 중일 학생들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중삼이 되는데요. 이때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에서 경험한 진로 탐색을 바탕으로 자신의 진로에 맞는 진학을 할 수 있도록 도움 자료를 개발해 보급합니다. 이러한 도움 자료에는 상급 학교인 고등학교의 교육과정이나 고교학점제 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이해하고 진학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진학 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 자기 주도 학습과 관련된 도움 자료도 개발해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이 중학교 교육을 거치는 동안 학생들의 진로와 진로에 맞는 진학과 학업 설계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간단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볼 예정인데요. 예비 중학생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해주시는 질문 내용들을 간추려봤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며 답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유학년제를 운영하면 일 년 동안 일제식 지필평가를 실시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자유학년제에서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에서는 중간 기말고사와 같은 일제식 지필평가를 치르진 않습니다. 그 대신 수업 과정 중에 학생들의 학습과 성장을 지원하는 과정 중심 평가가 실시되는데요. 결과 중심의 평가, 단순한 암기 중심의 평가 대신 수업 시간에 학습 과정과 연계된 형성평가, 자기평가, 동료평가, 교사 관찰평가 등 다양한 과정 중심의 평가를 통해 수업 개선과 개별 학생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여 미래 사회를 살아갈 수 있는 다양한 핵심 역량을 길러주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자유학기제를 운영하는 학교에서 자유학기를 실시하지 않는 학기에는 그럼 시험을 치르는 건가요? 자유학기에는 중간 기말고사와 같은 일제식 지필평가는 실시하지 않고요. 자유학기가 아닌 학기에서는 학교의 계획에 의거하여 평가를 운영하게 됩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자유학년제를 운영하여 일 학년의 교과 성취도가 미산출되면 고입 전형에 영향을 주지 않나요? 고입 전형은 시도교육청별로 교육감이 결정하는 사항으로 부산시 교육청의 고입 내신 반영 관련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입학한 중일 학생들이 중삼이 되었을 때 일 학년의 성적은 고입 내신 산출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유학기 운영교는 학교 알림이에 자유학기 운영에 관한 사항을 어떻게 알려주나요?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 운영학교는 학년 초에 학교 알림이를 통해서 자유학기 운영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해당 학년도에 일 학년 일 학기가 자유학기로 설정되어 있으면 자유학기제 운영교이고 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가 모두 자유학기로 설정되어 있으면 자유학년제 운영교입니다. 네, 여기까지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간추린 내용입니다. 궁금증은 많이 해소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내년에 실시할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내년에 중학교에 입학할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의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학부모 그리고 학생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중학교에 입학할 예비 중일 학생 여러분들 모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